네트워크마케팅 사업 강의 잘하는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아침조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예고해드린 대로 오늘부터 일주일간 여러분들 아침조회에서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자들을 위해서 강의 잘하는 비법, 그 비법을 정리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강의를 그렇게 잘하냐라고 <laughs> 봤을 땐 잘, 뭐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뭐 그룹급도 아니고. 근데 이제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 예전에 비해서. 뭐 유신티비 특성상 제가 이렇게 그루가 된 게 아니고 매일매일 나아지는 모습을 시행착오를 통해서 <laughs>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고 했었잖아요. 예전보다 훨씬 더 나아졌습니다. 유신티비를 이제 매일매일 찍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었고, 또 무대에 많이 쓰다 보니까 아무래도 많이 쓰는 모습 속에서 성장하는 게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보면은 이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이에요. 뭐 다른 강의하고 좀 달라요. 우리는 사업을 전달하는 사람들이니까 이 무대 위에서 강의 잘하는 사람들 특징들을 좀 모아봤어요. 그걸 이번 일주일간, 오일간 여러분들께 좀 얘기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잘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인데요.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서 이 처음부터 요거를 얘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바로 무대에서의 호흡이에요. 호흡이라는 거는 바로 청중과의 호흡입니다. 제가 보면은 <laughs> 진짜 이게 중요해. 강의 잘하는 사람과 강의 못하는 사람은 바로 이 차이가 가장 크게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바로 진짜 청중과의 호흡이에요. 제가 지금 강의를 하잖아요. 강의를 하면은 되게 많은 사람들, 특히나 어, 처음 사업 전달해보고 처음 사업 설명해보고 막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 대부분의 유형들은요, 대부분 자기 얘기만 해. 가가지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예, 뭐 제품 설명, 사업 설명 이런 것만 계속해요. 이러다 보니까 이게 뭐냐, one way, 한 방향 쪽으로 강의가 흘러요. 이러면은 그 강의는 되게 지루해집니다. 아무리 뭐 웃음 포인트를 넣고 뭘 해도요, 재미가 없어요. 재미가. 그러면요, 제가 이제 이런 사람들이 거의 여러분들 회사도 비슷할 거예요. 한 강의, 그러니까 처음 서보시는 분들도 그렇고, 이게 위에 떠면 떨잖아요. 그럼 대부분 이 one way식의 강의를 하는데, 이런 분들은 청중을 오 분 만에 졸게 만듭니다. 졸게 만들어요. 저도 보면은 예전에 이런 강의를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 보면. 그래서 이 one way식의 강의가 가장 안 좋은 식의 강의예요.
호흡을 하면서 강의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저도 이제 최근에 강의 스타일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근데 이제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어, 올라가서 인사하고 아이스 브레이킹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막 농담도 서로 왔다 갔다 거리고 제 얘기도 좀 하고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청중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웃음을 좀 자아내기도 하고, 그래서 청중과 호흡을 할 이제 시간이 만들어진 상황에서 저의 정보를 전달하는 케이스로 갑니다. 이게 진짜 <laughs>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거만큼 중요한 게 없다. 그러니까 제가 뒤에 이제 내일도 그렇고 모레도 그렇고 계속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이게 제일 중요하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게요. 청중과의 호흡을 하면서 강연을 하자. 근데 호흡을 하면서 소통을 하면서 강연을 하는 건데 이거를 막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이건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 말씀드릴게요. 절대 자랑하지 마세요. 나 잘났어요 하시면 안 돼요. 많은 가-, 강사들 보면은 자기가 되게 잘났어. 아, 너 잘난 건 알겠는데 사람들은요, 너 잘났, 나 잘났다고 막 얘기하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여러분들 얘기를 안 들어요. 참 신기하죠. 너 잘난 걸 내 마음속에서 인정하는 건, 자발적으로 인정하는 건 괜찮은데 소통의 흐름을 가장 크게 깨는 게 나 잘났다고 막 얘기하는 거예요. 나 잘났죠? 나 잘났죠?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 진짜 문제가 많습니다. 이게 소통을 깨는 가장 첫 번째 지름길이에요. 두 번째 지름길은요, 부정적인 얘기하시는 분들. 부정적인 얘기, 뭐, 뭔 안 됐어요, 뭔 저랬어요, 막 이러면서 부정적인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맞죠? 이런 분들은 기본적으로 소통을 가장 깨는 원인 중에 하나예요. 왜? 공감이 안 되니까. 세 번째는 뭐 정치 얘기, 종교 얘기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절대 안 돼요. 공감을 깨버려요. 소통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공감입니다. 내가 당신과 공감을 하겠소라고 이 청중들께서 저를 허락해 주셨을 때 본격적으로 강의가 진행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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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통하는 강의 있죠? 이게 가장 좋은 강의예요. 저 사람이 강의를 잘한다, 저 사람이 참, 어, 뭐지? 이 강의를 잘 풀어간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인정받는 강연자들은 대부분 이 소통, 이 소통의 가장 근본은 공감입니다. 내가 당신과 공감해 주겠소 라는 청중의 허락이 있을 때 시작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원웨이식의 강의는 절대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공감. 이 어떻게든 이 청중과 공감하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이 강의법을 여러분들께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유튜브에 보시면은 그러한 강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쩌다 어른 같은 거 보시면 다 공감하면서 강의를 해요. 맞죠? 그래서 그러한 강의들을 자꾸 보시면서 벤치마킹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주 이월 이십오일부터 제가 전국 순회를 하면서 초광속 레그를 만드는 기법, 리더를 recruiting하라. 요거를 갖다가 이제 강의를 하죠. 여러분들 빠르게 신청해 주세요. 예, 사랑하고요. 파이팅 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신청은 여기 아래 카톡에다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사랑하고요. 안녕.